오늘 너무 재밌어요.
네, 아유, 저도 적, 덕분에 재밌는 거예요, 제가.
오늘 너무 너무 재밌.
선, 선배님 유튜브 진짜 재밌어요.
아,
여기 어때?
아, 그거 보지 마세요. 이거 만취한 그.
아, 진짜?
너무 재밌어.
이상훈 씨.
오늘 너무 예뻐요.
아니 오늘 아예 못 먹었어요.
어?
아까 그래서 그 주신 거 먹으려고 하는데.
아, 깁.
어때요? 오이스터 어때요?
오늘
오이스터.
아 oyster. Oyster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니, 아까 못 보셨구나.
아니, 아니.
못, 못 보셨어요? 아직 못 보셨죠?
못 봤어요.
못 열어봤어. 아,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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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나고 보세요.
보세요. 열어보세요.
끝나고 열어보세요. 꽃?
나만 모르는 거죠 지금? 나만 바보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꽃이 익숙하지 않았, 않았어요?
네?
꽃이 익숙하지 않았어요?
아, 그 oyster 거예요?
에이, 센스.
와, 근데 맨날 그 뭐 공연 보거나 그럴 때 제가 사간 적은 있어도 oyster 꽃을 받아본 적은 없는데 감동이다. 고마워요.
도시락 꼭 열어보세요.
네?
도시락 꼭 열어보세요. 간식 박스.
저 근데 진짜 앉아 있어도 돼요? 여기 앉아 있어도 돼요? 괜찮아요?
오늘 내가 보기에는 약간 그 클로징 멘트나 클로징 인사를 네가 하면 재밌을 것 같아.
근데 클로징 멘트 안 해봤는데?
엽디, 엽디짱.
아니야, 중요한 건 중요한 건 그냥 마지막에 클로징 멘트를 정하고 여기 왜 이런 거 있잖아. 왜 다른 그거를 그걸 오늘의 클로징 멘트.
아, 아, 알 것 같아요.
와, 엽디, 엽디, 엽디.
뭐 약간 팬들을 향한 어떤 것도 해도 괜찮고 뭐
저는 네, 생, 생각을
생각해보고.
생각할 시간 줘야 돼.
아,
귀여워.
어, 이 노래 들으면 싱어게인 때 생각나요.
맞아.
아, 그때 서기가 읽었다고.
아, 서기, 서기.
네.
어, 맞아.
이제 멀어진 그대 미소처럼 비바람이 없어도
얘기해주면서.
비밀인데요. 저 박소연은 외출할 때 난닝구만 입어요. 설마 라디오 디제이 할 때도 난닝구만 입는걸요?
진짜?
못 믿으시겠다면 지금 당장 난닝구닷컴에 들어가 보세요.
대한민국 넘버원 패셔니스타라면 난닝구닷컴.
어머, 너도 난닝구 입었구나? 시원스쿨 토익 토익 하루 두 잔 토익 토익 시원스쿨 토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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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습지 토익 시원스쿨
고양이? 오.
뭔지 몰라.
오. 이게 향규피스예요?
삼성화재 다이렉트가 만났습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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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혁이 거예요.
착착 걸을 때마다 착 포인트가 착착 착한 생활 착착.
아닌가?
투명 되는 세상 삼성화재 다이렉트 앱에서 만나요.
잘생겼다.
서비스 유의사항 확인.
운동한 티가 많이 나요, 이제.
탄생!
운동한 티 되게 많이 나요.
노랑통닭 순살 레귤러.
근데 막 저는 사실 몸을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치킨러도 취향대로 레귤러.
아니, 근데 많이, 근데 많이 커졌어요.
네.
맛있게 레귤러.
노랑통닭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모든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케이씨엠 형 만나서 변화가 있는 거냐고 생각이. 그런 건 아니고 살 빼려고. 살이 너무 쪘더라고요.
많이 빠졌어요.
북서울 꿈의 숲, 동탄 호수공원을 조성한 화성산업이 평택의 자부심이
볼살도. 멋있어요.
네.
될 석정근린공원을 완성합니다.
그래도 한 육십 대 중반까지는 가보려고.
평택 시민의 힐링 명소 석정근린공원의 변화를
지금 육십 후반에서 칠십 정도 하거든요.
어, 근데 운동하면서
기대하세요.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를
아, 난 나이 육십 대 중반을 얘기하는 거야.
이호삼삼 화성
아, 그때까지 운동을 한다고?
정엽님! 너무 멋있어요.
그때까지 해야지.
정엽님 반해버렸어. 어, 반했어. 유머감각 뭐야?
그 위에 로스트 마요네즈 토마토.
엽디.
그리고 파마산 치즈까지 어울리면 상상 그 이상의 맛.
아이고.
바질 페스타 치킨 요리가 되다. 불어닥 치킨.
네, 정엽의 엘피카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라디오 버스킹으로 박현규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방송이 끝날 때까지 현규 씨와 끝까지 함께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베스트 데크를 한분 뽑.